자, 이제 중단원, 대단원, 3단원, 자, 대기와 해양의 변화. 첫 번째로 일기 요소. 자, 날씨를 나타내는 여러 가지 요소들. 날씨를 나타내는 여러 가지 요소들에 대해서 하나씩 좀 배워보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 바람. 자, 바람이라는 건 공기의 수평적인 이동이지. 자, 바람은 수평적인 공기 이동인데 이것의 원인은 바로 기압 차이에 의한 거지. 고기압, 공기의 압력이 큰 곳에서 공기의 압력이 작은 곳으로, 우리가 수압이 높은 곳에서 수압이 낮은 곳으로 물이 흘러가는 것처럼 기압이 높은 곳에서 기압이 낮은 곳으로 공기가 이동합니다. 이게 바로 바람이지. 그러면 원인이라 말한다면 두 지역의 기압 차가 되겠지. 그래서 기압의 차에 의해서 이제 이동이 일어나게 되는 거지. 자, 풍향. 자, 풍향. 말 그대로 바람의 방향이죠. 근데 바람은 바로 풍향이라는 것은 불어가는 방향과 불어오는 방향이 있을 건데, 자, 불어오는 방향입니다. 풍향이라는 것은 불어오는 방향. 우리를 중심으로, 관측소를 중심으로 어느 방향에서 왔느냐가 해당되는 거지. 자, 방향, 방위가 되겠지. 동서남북. 이걸 가지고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정합니다. 자, 참고로 바람 현재 보면 어디서 왔느냐? 그러면 그 공기가 어떤지, 그 바람이 어떤지 성질을 예상할 수가 있는 거지. 추운 지역에서 왔다, 아니면 현재 보면 육지에서 왔다, 바다에서 왔다. 만약 육지에서 오면 건조할 것이고 바다에서 오면 습할 것이고, 만약 고위도에서 왔다, 추운 지역에서 왔기 때문에 온도가 현재 보면 낮겠지. 자, 근데 우리를 지나고 가버리면 현재 어디로 가는지 우리하고 상관없잖아. 어디서 오느냐가 중요하다. 자, 그러면 여기 동서남북 방위가 있는데 다시 이들을 나눠서 우리가 북동, 북서, 남동, 남서 8방위로 쓰기도 하죠. 또 나누게 되면 16방위도 있는 거고. 자, 어쨌거나 자, 관측자가 있을 때 이 관측소에 대해서 자, 바람이 이렇게 불어왔다. 자, 이 그림은 자, 그러면 이 관측자 입장에서 본다면, 기준에서 본다면, 자, 이 바람은 북동 방향에서 온 거지. 북동 방향에서 왔기 때문에 이 바람은 북동풍이 되는 거죠. 북동풍. 자, 그리고 기온과 기압의 관계. 자, 기온과 기압의 관계는 반비례 관계입니다. 자, 생각해봐. 여기 공기가 있다. 공기가 있다. 예를 들어 우리 운동장에 공기가 있어. 그러면 낮에 햇빛 받아가지고 이 운동장에 있는 공기가 가열되게 되면, 자, 지표가 가열되면서 지표 위에 실려있는 공기들이 가열되게 되면, 공기가 가열되면, 자, 온도가 올라가면 가벼워집니까? 무거워집니까? 가벼워지지? 가벼워지면 뭐 하겠어? 상승하겠지. 상승하게 된단 말은, 자, 내 주변에 있는 공기들 일부가 상승할 거야. 일부가 상승하게 되면 이 공기들은 나를 누르고 있었는데 일부가 상승해버리면 나를 누르는 힘이 작아지는 거지. 수압이 낮아지는 거지. 기압이 낮아지는 거지. 기온이 높아졌더니 기압이 낮아진다. 그래서 기온과 기압은 반비례 관계라는 것, 이것도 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아까 풍향 말할 때 아까 우리가 4방위와 8방위 이야기했는데 16방위, 이 8방위를 다시 또 나눈 것. 이 과거에 우리가 열점 하면서 자, 열점 가지고 현재 대륙이 이동할 때 이동 방향할 때 이렇게 16방위를 제시하기도 했었어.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자, 여기서 북북서라는 것은 일단 기본적으로 북쪽과 서쪽 사이의 북서 방향인데, 북서인데 북서 중에서도 북쪽에 가까운지 서쪽에 가까운지, 북서긴 북서인데 북쪽에 가까우면 북북서, 북서인데 서쪽에 가까우면 서북서라 쓰는 거지. 그래서 이제 이 앞쪽에 있는 붙는 것들은 좀 더 가까운 애를 쓰게 되는 거지. 되겠죠? 자, 풍향계. 자, 이거 과거에 기출문제에 있던 그림인데, 자, 풍향계. 말 그대로 풍향을 알려주는 기계잖아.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 자, 이거 뭐 여러분들 교재에도 있는데, 자, 봐봐. 참고로 이렇게 풍향계가 이렇게 돼 있으면 바람은 북동쪽에서 불어왔다, 북동풍이라 생각하는 친구가 있어. 만약에 이 상태에서 북동쪽에서 바람이 불어오면, 자, 이 화살의 꼬리 쪽에 바람이 불어버리면 이거 바람 받아서 돌아버리겠지? 회전하게 될 거야. 그럼 현재 보니까 다시 지향하는 방향이 달라지겠지? 자, 뭐냐면 결과적으로 바람이 불었을 때 가장 공기 저항이 적게끔 얘가 가리키게 될 거야. 공기 저항을 가장 적게 받으려면 바람이 불어오는 쪽으로 이 화살표가 지향을 하는 게 가장 공기 저항을 적게 받겠지? 결과적으로 이 풍향계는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을 알려준다, 그 말이지. 자, 그러면 바람이 불어오고 있는, 현재 불어오고 있는데 만약 풍향계가 이렇게 됐다면 바람은 지금 남서쪽에서 불고 있다. 바람이 이렇게 불기 때문에 가장 저항을 적게 받는 현재 방향으로 지향하고 있는 거지. 그럼 남서풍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말 그대로 풍향계는 바람이 불어오는 것을 그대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헷갈리면 안 돼. 자, 넘어갈게. 자, 바람의 종류. 자, 해륙풍. 자, 해륙풍과 계절풍을 할 건데 이것들이 직접 문제 나오진 않습니다. 근데 이것들이 좀 바탕이 되라는 의미에서 제시를 하는 거야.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해하는데 뒤에 배울 내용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제시하는 겁니다. 자, 해륙풍은 말 그대로 바다와 육지 사이에서 부는 바람을 말해. 자, 이건 합인데 해륙풍은 해풍과 육풍을 합친 걸 말합니다. 해풍과 육풍을 합친 것. 자, 오케이. 자, 낮에. 자, 낮에는 어떤 바람이 부냐면 해풍이 붑니다. 해풍이. 자, 해풍이란 말은, 자, 봐. 남서풍은 남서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이지. 자, 북풍은 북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이지. 자, 해풍. 말 그대로 해. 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 육풍은 육지에서 불어오는 바람. 그럼 당연히 바다에서 육지로 바람이 흘러간다. 그 말이지. 자, 그러면 그림을 좀 간단히 그려봐봐. 자, 바다와 육지.
자, 그러면 일단 이걸 알기 전에 비열이란 개념을 좀 알아야 돼. 자, 지금 비열이란 개념을 먼저 좀 알아야 되는데, 비열이 뭐냐면, 자, 정의가 이렇습니다. 물질 1g을 1도씨 온도 높이는데 필요한 열량을 말해요. 필요한 열량. 자, 이 말입니다. 자, 비열이 작단 말은 조금만 열을 주더라도 쉽게 온도가 1도 올라갈 수 있다. 그 말이잖아. 그 말은 비열이 작은 애들은 열을 주게 되면 쉽게 온도가 올라간다. 근데 온도가 쉽게 올라가는 애들은 역시 냉각도 잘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가열이 잘 된 애들은 냉각도 잘 이루어져. 자, 여러분들 바다와 육지 중에 누가 더 비열이 클까? 바다가 더 큽니다. 바다가 더 비열이 더 큽니다. 바다가. 자, 그러면 육지가 비열이 작단 말은 쉽게 가열되고 냉각될 수 있다. 그 말이 되겠지. 똑같이 낮에 똑같이 육지와 바다에 햇빛을 막 비추고 있어. 근데 바다는 온도가 조금씩 올라가고 육지는 빨리 올라갈 수 있다. 이 말이지. 또 반대로 밤이 되면 햇빛, 해가 지고 나면 이제 냉각이 될 건데 바다는 역시 천천히 온도가 내려가면 육지는 또 빠르게 냉각이 이루어져서 오히려 바다보다 온도가 더 낮은 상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자, 낮에 자, 갑시다. 바다와 육지 중에 햇빛을 받게 되면 육지가 더 빨리 가열될 거니까 온도가 더 높겠지? 그래서 육지는 고온, 바다는 저온이 될 겁니다. 자, 고온과 저온. 자, 우리는 지금 바람을 할 거잖아. 바람을 하려면 기압이 나와야 되는 거지. 참고로 고기압은 고, 저기압은 저라고 쓰겠습니다. 자, 동그라미 써서. 자, 기온과 기압은 반비례 관계를 그랬죠. 그러면 바다 쪽이 저온이니까 바다 쪽은 고기압, 육지는 고온이니까 저기압이 되겠지. 그러면 자, 이 표면상에서 공기의 이동, 바람이라는 것은 고기압에서 저기압, 육지, 자, 바다 쪽에서 육지 쪽으로 흘러가겠지. 그러면 내가 해안가에 서 있다면 바람은 바다로부터 바람이 불어오겠지. 자, 그래서 해풍이 되는 거죠. 바다에서 불어온 바람, 해풍. 자, 반대의 경우도 한번 하겠습니다. 밤. 자, 밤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이제는 반대가 될 거니까 육풍이 될 겁니다. 육풍이란 말은 육지에서 바다로 부는 바람. 자, 바다와 육지 그대로 또 있겠지? 자, 아까 비열. 자, 육지의 비열이 더 낮다 그래, 작다 그랬어. 그 육지는 바다보다 더 빨리 가열돼서 온도가 올라가고, 또 밤이 되면, 자, 낮에는 빨리 가열돼서 온도가 더 높지만, 자, 밤이 되게 되면 또 빨리 또 냉각이 이루어져서 오히려 바다보다 온도가 더 낮습니다. 그래서 온도 관계를 보게 되면 오히려 육지가 더 빨리 냉각돼서 저온, 바다가 고온이 되는 거지. 근데 기온과 기압은 반비례 관계니까 오히려 바다가 저기압, 육지가 고기압. 그러면 바람은 고에서 저로 바람이 불겠지? 자, 이제 보면 육지에서 불어 갈 거니까 육풍이 되겠죠.
오케이. 자, 계절풍까지만 좀 할게. 자, 계절풍 이제 쉽습니다. 그림도 이미 그려져 있고. 자, 계절풍은 말 그대로 계절에 따라 부는 바람이 다르다 그 말이야. 1년 주기로 변하는 바람인데, 참고로 여름. 자, 여름에는 남동 계절풍입니다. 자, 이렇게 그림. 자, 남동 계절풍. 자, 갈게. 자, 여름 되게 되면 여러분들 육지는 덥잖아, 맞지? 육지가 대륙의 고온이고 바다는 시원하죠. 그래서 우리가 현재 해수욕을 즐기려고 바다에 시원한 바다로 들어가는 거잖아. 상대적으로 육지는 고온, 바다는 저온이 될 겁니다. 그러면 고온과 저온, 자, 기압 배치를 보게 되면 기온과 기압은 반비례 관계니까 현재 오히려 육지가 저기압, 바다가 고기압 되는 거지. 그래서 바람이 바다에서 육지로 이렇게 불어 들어가는 거지. 자, 근데 우리나라에서 잴 거니까 우리나라에 있는 관측자가 느꼈을 때, 측정했을 때 그 바람은 남서쪽에서, 자, 남동쪽에서 오는 거지. 남동쪽에서 오기 때문에 남동풍인데, 자, 여름이란 계절에 이런 기압 배치를 가지니까 부니까 남동 계절풍이란 말을 쓴 거야. 자, 남동 계절풍. 자, 겨울 갑시다. 자, 겨울에는 북서 계절풍이 붑니다. 자, 그림은 49페이지 있다. 그림 그릴 필요 없어. 자, 겨울 되게 되면, 자, 대륙은 뭐 영하 30도, 40도 막 떨어집니다. 우리나라도 영하 20도 막 떨어지잖아. 근데 주변 바다는 얼지가 않아. 얼지 않는단 말은 영상의 온도를 가지고 있는 거지. 상대적으로 대륙이 저온, 바다는 고온이 되는 거지. 상대적으로. 자, 그러면 기압은 반대니까 오히려 육지가 고기압, 대륙이 고기압, 바다가 해양이 저기압. 그러면 고에서 저로 바람이 불면 우리나라에 있는 사람이 관측한 바람은 북서쪽에서 부는 거죠. 그럼 북서풍이 될 거다. 근데 겨울이란 계절에 이런 기압 배치를 가져서 부는 바람이니까 북서 계절풍이란 말을 쓰는 거지. 자, 여기까지 맞게. 자, 두 번째로 기압. 자, 북반구를 기준으로 할 겁니다. 기압. 기압이란 것은 현재 보면 공기의 압력, 이걸 말하지만 현재 보면 단순히 기압의 크기를 현재 살펴볼 게 아니라, 자, 저기압과 고기압의 성질을 한번 따져볼 겁니다. 저기압과 고기압의 성질은 일단 북반구 기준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저기압. 저기압. 자, 저기압은 주변만 현재 보면 어쩌면 주변보다 기압이 낮은 곳이니까 공기가 모여들겠지. 주변이 고기압이고 우리가 현재 보면 여기가 저기압이라면 저기압 쪽으로 압력이 낮은 곳이니까 공기가 흘러 들어오겠죠. 그럼 이렇게 흘러 들어온 공기가 땅을 파고 들어갈 수는 없잖아. 그래서 그대로 모여서 수렴해서 상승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저기압이 있다면, 근데 이때 공기들이 모여들 때 그냥 직선으로 이동해서 오는 것이 아니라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면서 들어옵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그래서 이렇게 모여있는 공기가 땅을 파고 들어갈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모인 공기가 상승을 한다. 자, 그림을 단순히 좀 그릴게. 밑에까지 내용을 쓰면, 자, 반시계 방향으로 수렴한 다음에, 자, 이렇게 모인 공기들이 상승하게 된다. 자, 그런데 수증기를 가지고 있는 공기가 상승만 하면, 자, 구름을 만듭니다.
구름이 형성되었다면 당연히 날씨가 흐리거나 비가 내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흐리거나 강수가 발생할 수 있다. 또는 눈이 내릴 수 있다. 자, 강수라는 것은 눈과 우박과 비까지 다 합쳐서 하는 말이야. 자, 어쨌거나 구름이 있기 때문에 흐리거나 강수가 발생할 수 있다. 그래서 일기예보 중에 저기압이 있는 곳이 날씨가 흐리게 나타납니다. 자, 고기압 가겠습니다. 자, 고기압 같은 경우에는, 자, 고기압은 말 그대로 압력이 큰 곳이니까 주변보다 압력이 커서 압력이 막 밀고, 현재 이 공기들이 막 밀고 나가겠지? 그래서 오히려 고기압은 현재 고기압을 중심으로 공기가 빠져나갑니다. 주변으로 밀고 가는 거지. 그래서 현재 발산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자, 지상의 고기압에서 공기가 빠져나가면 비게 되잖아. 그래서 이걸 채우기 위해서 현재 위에서 하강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 고기압은 하강 기류가 발달을 하고 이 공기들은 좀 빠져나가는데 이때 빠져나갈 때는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면서 빠져나갑니다. 자, 이렇게 회전하는 이유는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이야. 자, 전향력이라는 힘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차후에 전향력에 대해서 좀 배울 겁니다. 자, 그러면 내용을 정리하면, 자, 시계 방향으로 퍼져나가는 것, 발산이 발생을 한다. 자, 그러면 자, 수직적인 공기 흐름은 공기가 하강이 일어난다는 거지. 자, 공기 하강, 공기가 상승하면 구름 만든다 그랬어. 그러면 오히려 반대로 하강하게 되면 기존에 있던 구름도 없어집니다. 있던 구름도. 그 말은 맑은 날씨를 보인다 그 말이지. 자, 그래서 일기예보상에서, 일기도상에서 고기압이 있는 곳들은 맑은 곳입니다. 맑은 곳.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 지금 날씨가 맑으니까 당연히 고기압이 위치하고 있겠지? 자, 추가로 하나 더 설명하면, 자, 아까 북반구 기준이라 했는데, 자, 이게 남반구 기준이면 어떻게 되냐면, 역시 남반구에 있는 저기압이면, 저기압이니까 당연히 주변보다 기압이 낮으니까 공기는 들어오겠지? 들어오긴 들어오겠지만, 자, 북반구는 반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들어온다면, 남반구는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들어옵니다. 회전 방향이 다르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고기압 같은 경우에 남반구도, 자, 남반구 고기압 역시 기압이 클 거니까 공기가 빠져나가겠지? 근데 이때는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면서 빠져나갑니다. 그 차이야. 참고로 지구가 자전하고 있는데 내가 바라보는 북반구 상공에서 바라봤을 때 지구가 회전한 방향, 남반구 상공에서 바라봤을 때 회전한 방향이 반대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세 번째 구름. 자, 구름이라는 것은 자, 물방울 또는 얼음 입자로 되어 있습니다. 이 얼음 입자로 다른 말로 우리가 빙정이라는 말을 쓰기도 하는데, 참고로 구름이 형성되는 것은 수증기라는 재료, 수증기를 가진 공기가 상승만 하면 이제 단열 팽창이라는 과정을 거치면서 온도가 내려가면서 응결이 발생해서 물방울이 맺히면서 구름을 만들게 됩니다. 또는 얼게 되겠지? 자, 그래서 구름 입자는 자, 물방울 또는 얼음 알갱이로 되어 있다는 것, 그리고 수증기라는 재료, 수증기를 가진 공기가 상승만 하면 형성이 된다는 것, 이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모양에 따른 분류. 자, 분류하는 방식은 두 가지가 있는데 우선적으로 모양에 따른 분류를 보게 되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층운형과 적운형. 층운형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층. 현재 자, 층운형은 얇고 넓은, 현재 넓게 퍼져 있는 모양을 띠고 있는 거고, 그리고 적운형은 적자가 쌓을 적자야. 그래서 높게 치솟아 있는 구름을 말하는 거지. 그래서 두껍고 좁은 모양의 구름을 우리가 적운형이라고 한다. 자, 그런데 공기가 가만히 있으면, 뭐 수직적으로 상승 및 하강을 하지 않으면 가만히 있으면 우리가 안정하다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수직적으로 움직임이 심하면 이걸 우리 불안정이라고 그래. 특히 상승하는 애들에 대해서 불안정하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그러면 상승만 하면 구름 만든다 그랬지? 그러면 지금 층운형과 적운형 중에 누가 상승기로 강한 거야? 그렇지. 적운형이 상승기로 훨씬 더 강한 거지. 상승이 강하기 때문에 구름들이 높게 치솟아 만들어져 있는 거지. 높게 치솟아 있는 형태, 구름 형태로 우리가 적운형, 자, 적운형 상대적으로 아주 대기 상태가 불안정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층운형 같은 경우에는 구름이 얇기 때문에 상승기류가 강하지 않아. 비교적 대기 상태가 안정하다는 거지. 이거는 상대적인 겁니다. 비교적. 자, 아예 안정하다면 현재 거의 상승이 일어나지 않겠지. 수직적으로 가만히 있는 상태로 우리가 안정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모양을 보면 이렇습니다. 왼쪽이 층운형, 오른쪽이 적운형 형태의 구름 모습입니다. 자, 두 번째로 높이에 따른 분류. 자, 높이에 따라서 우리가 상층운, 중층운, 하층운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뭐 2km, 6km 이게 경계값이 되는데 뭐 이 값들은 굳이 꼭 다 알 필요는 없습니다. 자, 상층운과 중층운과 하층운이다. 자, 그래서 이렇게 높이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총 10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적란운 또는 적운형은 이거는 우리가 연직운이라 합니다. 연직 방향으로 치솟아 있는 구름. 자, 그래서 상층운은 권운, 권층운, 권적운, 권자가 붙은 것, 그리고 중층운은 고적운, 고층운 이 두 개, 그리고 하층운은 층적운, 중운, 그리고 난층운까지. 자, 그리고 적운과 적란운은 연직운이라 그랬습니다. 근데 우리가 기억할 것은, 자, 아까 구름의 알갱이는 물방울 또는 얼음으로 되어 있다 그랬죠? 자, 물방울 또는 얼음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위로 올라갈수록, 자, 구름이 존재하는 곳은 특히 대류권에만 존재한다. 근데 대류권은 높이가 높아짐에 따라서 온도가 내려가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 그래서 가장 올라갈수록 구름이 존재하는 곳, 현재 구름이 존재하는 곳 위로 올라갈수록 온도가 낮다는 거지. 상층운은 온도가 낮기 때문에 얼음으로만 돼 있고 구름이, 그리고 하층운은 온도가 높기 때문에 물방울로만 돼 있다. 근데 중층운은 얼음과 물방울이 뒤섞여 있는 형태지. 참고로 얼음이 많을수록 반사를 잘하기 때문에 구름의 색깔은 흰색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물방울이 많으면 빛을 흡수하기 때문에 회색을 띠게 되는 거고. 자, 이렇게 10가지가 있지만 이 10가지를 다 알 필요는 없습니다. 기억할 거는 권층운, 적란운, 그리고 난층운.
자, 이 세 가지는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이게 우리가 뒤에 배울 전선할 때 이 내용들이 나오게 됩니다. 자, 뒤에 가서 한번 더 정리할게. 자, 우리 고층운도 참고적으로 좀 알아두고, 일단 중요한 것은 권층운, 적란운, 난층운. 일단 뭐 고층운까지. 자, 그러면 권층운 그리고 난층운, 적란운의 특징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권층운은 뭐냐면 햇무리와 달무리를 형성한다. 해와 달이 있으면 그 주변에 뿌옇게 원반 형태를 띠게 만드는 이게 바로 현재 우리가 햇무리 또는 달무리라 그러지. 참고로 권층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얇은 구름이 하늘에 쫙 뒤덮여 있는 거야. 그래서 하늘은 파랗게 파랗게 보이지만 약간 현재 보면 약간 하얗게 면사포, 얇은 면사포를 씌워놓은 것처럼 옅은 하얀색을 띠고 있는 거지. 이게 바로 권층운입니다. 자, 어쨌든 권층운은 햇무리와 달무리를 만든다. 자, 그리고 난층운은 자, 지속적인 많은 비를 만드는 게 바로 난층운입니다. 자, 난자가 붙은 애들은 비가 좀 많은 애들인데, 자, 층운이기 때문에 현재 넓게 분포하기 때문에 지나가는 시간이 길다는 거지. 그래서 지속적이란 말을 쓰는 거야. 그래서 지속적인 많은 비를 내린다는 게 난층운의 특징. 자, 그리고 적란운. 자, 적란운은 높게 치솟아 있는 구름이야. 자, 대류권의 거의 끝까지 올라가 있는 아주 높게 치솟아 있는 구름입니다. 자, 그래서 뇌우를 동반한 소나기, 자, 천둥과 번개를 치게 하고 그리고 소나기를 내리게 하는 게 바로 적란운이야. 자, 이 세 가지는 꼭 기억을 하셔야 돼. 자, 구름의 종류에 따른 특징들을. 자, 이것들은 앞에도 말했지만 전선을 배울 때 나온다고 했는데, 자, 권층운과 난층운은 온난전선에 나타납니다. 특히 온난전선의 앞쪽에 나타난다. 자, 그리고 이들 현재 나타나는 순서는 권층운이 먼저 나타나고 그리고 난층운이 접근하는 순서입니다. 원래 앞에 고층운도 좀 기억하라고 했는데 고층운의 특징까지는 몰라도 되지만 나중에 온난전선 할 때 온난전선상에 형성되어 있는 구름이 권층운, 고층운, 난층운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접근을 할 때는 온난전선에 접근할 때는 권층운이 먼저, 그 다음 고층운, 그 다음 난층운 순으로 현재 접근하게 됩니다. 그건 좀 기억을 하시고, 자, 그리고 적란운 같은 경우에는 한랭전선의 뒤에 형성됩니다. 참고로 한랭전선 뒤에 전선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한랭전선의 뒤에 형성되는 구름으로 뇌우를 동반한 소나기를 만들게 된다. 자, 이게 바로 권층운입니다. 자, 현재 보면 해 주변에 이렇게 원반 형태, 바로 햇무리를 만들었지. 자, 이것도 마찬가지 햇무리. 자, 이런 것도, 자, 이건 달인데 달 주변에도 뿌옇게 원반을 만들었지. 이건 달무리. 달무리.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난층운입니다. 현재 보면, 자, 층운이긴 층운인데 조금의 두께를 좀 가지고 있고 넓게 펼쳐져 있지. 그래서 지속적인 많은 비를 내린다.
자, 이게 바로 적란운, 아주 높게 솟아있는 거지. 현재 상승기류가 아주 강한 것, 아주 불안정한 대기를 나타내겠지. 자, 이렇게 뇌우를 동반할 수가 있다.